오십 분 됐으니까 이어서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뭘 만들 거냐면, 아, 일단 제가 포토샵이 제자리에 안 걸려가지고 좀 까느라 잠깐 십 분 쉬었습니다. 양해 부탁드리고요. 자, 뭘 까-, 지금 움짤로 만들 거냐면요. 동영상 플레이 볼게요. 나눠드린 그 카톡으로 보내드린 파일을 보면 플레이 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영상이 제작이 되겠죠. 이 부분에서 내가 원하는 부분만 딱 잘라가지고 움짤로 만들고 그 움짤의 크기도 조정할 수 있게 할 겁니다. 그러면 저는 딱 보니까 음, 여기가 좀 볼만한 것 같아요. 이렇게 줌해서 들어가는 느낌이 좀 움직임이 있으니까 표현할 만한 하겠네요. 그래서 요거를 시퀀스 공일 점 엠피포를 공일 점 엠피포의 끝에 있는 이 부분을, 끝에 있는 이 약수터, 약수터 아니죠? 약수터 같이 생긴 여기 부분을 움짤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포토샵을 다 실행해서 열어주십시오. 포토샵을 실행해서 열어주십시오. 포토샵 한번 실행해서 열어주시고요. 포토샵 실행해서 열어주십시오. 포토샵을 실행해서 열어주십시오. 포토샵이, 어, 별게 다 되죠? 네. 움짤로 만들어주는 별도의 프로그램을 판매도 하고 있긴 하지만 우리는 포토샵을 갖고 있으니까요. 포토샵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포토샵 다 실행하셨으면요. 한번 여기에 움짤로 만들고 싶은 영상을 추가해서 한번, 어, 편집을 해보겠습니다. 움짤로 만들 영상을 선택해서 편집해 볼게요. 자, 한글 파일이니까요. 왼쪽 위에 보면 메뉴바가 쭉 있죠. 그래서 파일 메뉴를 클릭해서요. 가져오기. 쭉 아래쪽에 보시면 가져오기 있죠. 가져오기 옆에 비디오 프레임을 레이어로 이렇게 있을 겁니다. 영문 버전 쓰시는 분은 파일 메뉴에 import, 그 다음에 뭐죠? 뭐 layer to video frame, 네, 이런 거가 있겠죠. 요거를 클릭해서 메뉴를 열어주고요. 파일 선택이 있을 겁니다. 파일 선택. 저 같은 경우 이천이십 버전이라 이렇게 뜨고요. 위에 보면 저는 바탕화면에 저장해 놨어요. 시퀀스 공일 점 엠피포를 선택해서 열기 해서 추가합니다. 그러면 이런 창이 뜰 거예요. 이런 창. 레이어로 비디오 가져오기, 레이어로 비디오 가져오기, import to layer video 뭐 이렇게 써있겠죠. 영문판은. 자, 보면 불러올 범위가 있어요. 레인지라고 되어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처음부터 시작부터 끝까지 이렇게 하시면 영상 전체를 포토샵으로 다 불러오기 때문에 영-, 이미지가 엄청 커집니다. 자, 일 프레임이 그 뭐죠? 우리가 영상 찍은 게 삼십 에프피에스죠. 일 초에 서른 장의 이미지를 사용해서 영상을 만들어준 건데, 만약에 십 초짜리 영상을 가져온다면 여기 포토샵에 삼백 장의 이미지를 여는 거기 때문에 용량이 어마무시해집니다. 그래서 요건 하지 않습니다. 자, 선택된 범위만 두 번째 거 옵션을 선택할게요. Select Range 뭐 이렇게 되어 있을 겁니다. 그러면 이게 선택이 됐죠? 두 번째 요거 선택이 됐고요. 보면 선택된 범위 어디를 지아이에프로 만들 건지를 정할 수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스크롤바가 있어요. 우리 여기 보시면 요거 스크롤바가 있습니다. 쭉 보니까 여기 약수터 있네요. 여기 약수터. 저는 여기 약수터 정도의 스크롤을 있다는 걸 이걸 보고 확인하고요. 밑에, 밑에 조절점이 두 개가 있습니다. 요걸로 영역을 지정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쭉 옮겨서요. 여기서부터 한 이 정도까지 할게요. 움직임이 좀 큰 부분이니까 이 정도로 할게요. 이 정도, 이 부분을 움짤로 만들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움짤로 만들게요. 이렇게 영역을 이렇게 지정해 주시죠. 이렇게 지정해 주시죠. 영역을 이렇게 지정해 주시고요. 다음으로 중요한 게 있습니다. 제한 기준, 제한 기준, 제한 기준이라고 있어요. 영문판에 뭐라고 써있을까요? 봐볼게요. 영문판에는 어디라고 뭐라고 돼 있을까요? Limit to every 하고 오 프레임 이렇게 돼 있네요. 자, 어떻게 돼 있는 거냐면 제한 기준은 이 프레임으로 기본되어 있는데 여러분은 오 프레임으로 바꾸십시다. 오, 오라고 바꿀게요. 오라고 바꾸고 밑에 프레임 애니메이션 만들기, create 뭐 프레임 애니메이션 이렇게 돼 있겠죠. 이것도 다 체크해 주세요. 이렇게 합니다. 제한 기준 오 프레임이라는 건 어떻게 의미하냐면 우리가 삼십 프레임 per sec의 영상을 만들었어요. 그러면 이거를 일 초만 가져와도 이미지가 서른 장이죠. 그런데 일 프레임, 일 프레임을 하면 전부 다 가져오는 거예요. 일 프레임 간격으로 이미지를 가져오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렇게 하면 너무 과도하니까 오 프레임 단위로 가져오겠다. 그래서 영 번 프레임 한번 가져오고요. 일, 이, 삼, 사 버리고 그 다음에 오 프레임, 그리고 육, 칠, 팔, 구 버리고 십 프레임 이렇게 가져온 형태입니다. 그러면 이미지가 확 줄겠죠. 그래서 육분의 일로 줄 겁니다. 육분의 일 수준만 가져오게 될 거예요. 그래서 지아이에프는 완전히 매끄럽지는 않지만 그래도 용량이 커지지 않기 위해서 이렇게 오 프레임 정도로만 해도 충분히 움직임이나 그런 것들은 표현이 가능하니까요. 오 프레임으로 그냥 고정값으로 사용하시면 무난하게 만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불러올 범위, 선택된 범위만 해서 여기 조절점을 조절해서 조절하시고요. 제한 기준은 오 프레임으로 하시고 프레임 애니메이션 만들기 체크한 다음에 확인 누르겠습니다.
그러면 가져오는 작업이 진행이 될 거예요. 가져와졌습니다. 가져와졌어요. 가져와졌습니다. 어, 여기서 아무것도 하지 마세요. 아무것도 하지 마십시오. 그냥 가져오고 그냥 두세요. 가져왔어요. 근데 지금 타임라인 애니미, 그 애니메이션 확인할 수 있는 창이 있어야 되는데 안 떴어요. 떠 있는 분도 있고 안 떠 있는 분도 있을 겁니다. 자, 안, 저처럼 안 보이시는 분은 어디서 찾냐면요. 위에 메뉴 있죠? 메뉴바에서 창, 윈도우를 클릭하고요. 쭉 내려보시면 타임라인이라고 있을 거예요. 쭉, 저는 아래에 있네요. 아래로, 아래에 보니까 타임라인이라고 있습니다. 타임라인. 요걸 클릭해서 하단에 타임라인 윈도우를 열어주십시오. 하단에 타임라인 윈도우를 열어주십시오. 타임라인 윈도우를 열어주십시오. 타임라인 윈도우를 이렇게 활성화시켜 줍시다. 그렇게, 이렇게 해야 이 각 키프레임 단위로 어떤 것들이 나타나는지 속도나 이런 것들을 설정할 수 있거든요. 자, 보면 타임라인 윈도우를 보면 여기에 계속, 계속이라고 체크돼 있고 영문 버전은 forever라고 돼 있을 거예요. 여기가 forever가 안 돼 있으면 한 번, 세 번 계속, 이거 계속을 하십시오. 한 번만 하면 이게 움짤이 한 번 움직이고 끝나요, 그냥. 근데 우리는 계속 움직이는 걸 보여주고 싶잖아요. 그래서 계속으로 체크하고 여기 보면 플레이 버튼 있죠. 중간에 플레이 버튼 한번 눌러볼게요. 자, 플레이 버튼 누르면 미리 보기가 가능합니다. 미리 보기가 가능합니다. 움직이는 게 보여요. 정지 버튼 눌러서 다시 하고요. 일 번 프레임 클릭해서 처음으로 돌아갈게요. 자, 이렇게 보면 속도가 적절해 보이죠. 속도가 적절해 보입니다. 포토샵에 봤을 때 속도가 적절해 보이는데 문제가 있어요. 이건 포토샵에서만 이렇게 조금 느리게 보여요. 그래서 이거를 실상 지아이에프로 만들면 엄청 빨리게 보입니다. 그래서 적정 속도를 세팅하는 거 알려드릴게요. 여기 보면 이미지 각 이거 하나의 키프레임인데 프레임인데 아래에 보면 영 점 영삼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영 점 영삼. 이걸 하나를 클릭해서 봐볼게요. 하나를 클릭해서 영 점 영삼 화살표 클릭해서 보면 또 꼭 클릭해서 보면 지연었음, no delay 영 점 일 초, 영 점 이 초, 이렇게 기타 영 점 영삼 초. 기타 누르면 내가 영 점 영영일 초 이렇게 설정할 수 있는데 적정 타이밍은 영 점 일 초로 설정하셔야 됩니다. 영 점 일 초라면 여기 delay time이 여기 사진 한 장을 영 점 일 초 보여주고 그 다음 사진은 영 점 일 초로 보여줘야 되는데 영 점 영삼 초 돼 있죠? 그래서 이걸 또 클릭해서 영 점 일 초, 또 클릭해서 영 점 일 초. 이 짓을 하자니 너무 환장하겠죠. 그래서 이거를 전부 선택해서 한 방에 바꾸는 거 알려드릴게요. 자, 타임라인 윈도우 오른쪽 끝으로 쭉 가볼게요. 쭉 가면 여기 그 선이 네 개가 그어진 게 있어요. 이거 선 네 개가 그어진 게 있습니다. 선 네 개가 그어진 게 있어요. 좀 확대해서 볼게요.
여기 선 네 개가 이렇게 그어진 게 보이시죠? 이게 옵션 버튼입니다. 옵션 버튼을 클릭해서 열어주면 여기에 Select All Frame, 모든 프레임 선택하기가 있어요. 모든 프레임 선택 클릭하면 이렇게 전부 다 선택이 됩니다. 프레임 모두가 모두 선택이 돼요. 이렇게 다 회색으로 선택된 거 확인할 수 있죠. 자, 여기서 제가 영 점 영삼 된 거를 하나 선택하고요. 선택하고 영 점 일 초로 바꿔보겠습니다. 그러면 전부 선택된 모든 프레임이 영 점 일 초로 바뀐 거 확인할 수 있어요. 모든 프레임이 영 점 일 초로 바뀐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영 점 일 초로 바뀌었으니까 아까 영 점 영삼 초보다 좀 더 느리게 되겠죠? 그래서 플레이 한번 해서 눌러볼게요. 플레이해서 한번 확인해 보십시오. 보십시다. 플레이해서 한번 확인해 볼게요. 플레이. 좀 더 느려졌어요. 자, 좀 더 느려졌습니다. 그런데, 그런데 말입니다. 문제가 있어요. 이미지가 너무 커. 이렇게 큰 움짤 본 적 있습니까? 물론 본 적 있을 수도 있죠. 근데 지아이에프 애니메이션을 만들면 무조건 용량이 너무 커요. 우리가 사진 한 장을 웹페이지에 올릴 때는 일 메가 이내로 올리는 걸 추천드립니다. 아무리 많아 이 메가. 그런데 이거는 한 십 메가 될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줄이는 방법을 한번 해봅시다. 줄이려면 첫 번째로 이미지 크기를 줄여야 돼요. 그래서 이미지 크기를 줄이면 줄어듭니다. 자, 파일 메뉴 여기 위에 메뉴바에 이미지 클릭하고요. 이미지 사이즈, 이미지 크기 선택한 다음에 센티미터로 하지 마시고 단위를 픽셀로 하고요. 저는 폭을 어, 높이를 한 삼백 픽셀로 할게요. 그렇게 큰 게 필요 없을 것 같으니까 삼백, 삼백, 어, 예, numpad. 잠깐만요. 자, 이미지 사이즈 같죠? 자, 픽셀 삼백으로 할게요. 삼백. 높이를 삼백으로 할게요. 높이를 삼백. 그리고 해상도는 칠십이 픽셀 per inch. 이렇게 했습니다. 이렇게. 해갖고 클릭해서 보면 줄어들었죠? 이게 원본 사이즈가 아니니까 왼쪽에 돋보기를 더블 클릭해서 백 퍼센트 사이즈로 보겠습니다. 그래서 플레이 해볼게요. 음, 이 정도면 그나마 뭐 적정 크기인 것 같아요. 적정 크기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미지 사이즈 조절했으면 요거를 지아이에프 애니메이션 파일로 바꿔야 되죠. 그래서 저장하겠습니다. 파일 메뉴 클릭해서요. 왼쪽 위에 파일 메뉴 클릭해서 쭉 내려보면 내보내기, export가 있을 겁니다. 영문판을 export 내보내기 클릭하면 쭉 보면은 웹용으로 저장 레거시라고 되어 있을 거예요. 웹용으로 저장 legacy, save for web legacy라고 있을 겁니다. 요걸 클릭합니다. 요걸 클릭해요. 레거시는 이제 구버전에 있는 뭐 이렇게 과거의 유산이다. 옛날 옛날 기능인데 이게 용량도 미리 확인할 수 있고 좋아요. 자, 보면 이렇게 미리 보기 결과 화면을 볼 수 있고요.
여기 왼쪽에 아래 보면 파일 타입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파일 타입이 지아이에프로 되어 있고 파일 용량이 이 메가네요. 이 메가. 아슬아슬합니다. 이 메가 정도면 그래도 움짤로는 좀 커버할 만해요. 자, 그리고 여기서 지아이에프로 돼 있어서 그냥 해도 저장해도 움짤이 돼요. 근데 조금 최적화해 봅시다. 자, 사전 설정이 있어요. 영어로 프리셋. 그래서 이름 없음 요거를 클릭하면 지아이에프 백이십팔 dithered라고 있을 겁니다. 영어로는 지아이에프 백이십팔 dithered 이렇게 돼 있을 거예요. 요걸 클릭하면 조금 바뀌죠? 용량이 줄었네요. 삼, 이 메가에서 일 점 오 메가로 줄었어요. 오케이. 그 다음에 색상은 백이십팔 컬러. 여기에 사용되는 색상을 백이십팔 개만 쓰겠다고 제한이 돼 있어요. 근데 너무 구리니까 두 배로 올려줍시다. 이백오십육 컬러로 올리겠습니다. 이백오십육 컬러로 올렸어요. 자, 이백오십육 컬러로 올렸습니다. 보면 여기에 확산 이렇게 돼 있죠? 요거를 클릭해서 패턴으로 바꿉니다. 그러면 좀 기다리면 바뀌었어요. 그러면 여기가 좀 더 깨끗해졌죠? 다시 이 메가가 되네요. 예. 요렇게 세팅합니다. 요렇게 세팅했어요. 요렇게 세팅한 상태에서 저장, 세이브를 클릭합니다. 그리고 저는 바탕화면에 제목 없음 그냥 뭐 저는 테스트라고 할게요. T E S T 점 G I F 점 G I F G I F 이렇게 바탕화면에 저장할게요. 그러면 좀 기다리면 저장이 됩니다. 그래서 잘 저장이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테스트 점 지아이에프 클릭해서 자, 보면 확인. 움짤이 만들어졌죠? 움짤이 만들어졌습니다. 이렇게 여러분이 원하는 부분만 딱 잘라서 움짤로 만들 수 있습니다. 자, 한번 해보시고요. 안 되시면 질문하십시오. 어, 잘 만드셨네요. 네. 네. 두 분, 여기 먼저 볼게요. 네. 화질이 여기는 지금 이미지 크기 하셨나요? 이미지가 지금 보시면 취소하고 더블 클릭하면 이게 백 퍼센트예요.
아, 아,
이게 지금 현재 백 퍼센트예요. 높이가 백 픽셀. 그래서 깨진 게 아닙니다. 네. 네. 네, 내보내기에서 아, 그래요. 그러면 자, 컨트롤 Alt Shift S 해볼게요. 자, 없네요. 자, 그러면 파일 메뉴 클릭해서요. 없으면 다 이제 다른 이름으로 저장. 네, 여기에 형식을 클릭하고 지아이에프를 찾읍시다. 지아이에프 없네요. 없죠?
아, 여기 여기.
어, 있나요? 어, 있네요. 해보세요. 네, 하고 저장 한번 해보십시다. 어떻게 나오나 볼게요. 자, 보면 색상 이오육 컬러 강제가 흑백이죠. 흑백으로 하지 마시고 요건 진짜 특이하네요. 웹 정도로 하죠. 이건 뭐 언제 버전이지? 팔레트 한번 클릭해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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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웹 팔레트 그냥 두시고 매트 클릭 됐습니다. 없음. Dithered 패턴. 와, 이런 건 처음 보네요. 자, 확인. 그래서 인터, 표준으로 하죠. 이 화면은 볼 일이 없을 겁니다. 앞으로.
아, 네.
어떤 컴퓨터, 어떤 포토샵을 깔, 깔더라도 이 버전을 확인할, 볼, 볼 일이 없을 거예요. 네, 한번 확인해 보시죠. 이렇게 해서 저장이 다 됐는지. 자, 바탕화면에 저장했던가요? 영상 클립 폴더에 있었던 것 같아요.
정확히 하면 돼요, 그냥.
네, 확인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영상 클립 폴더에 지아이에프가 들어갔던 것 같아요. 네, 제목 없음 요거네요. 안 됐네요. 안 됐습니다. 아, 요건 좀 이 자리가 좀 이상하네요. 네. 여기도 잘 되셨죠? 네, 잘 하셨네요. 방금 무슨 질문이 나왔었냐면, 선생님 저는 파일, export, 파일 내보내기에 보니까 save for web, 웹용으로 저장하기 그 버튼이 없고요. 그리고 지아이에프 저장하기도 없어요. 그런 버전이 좀 이상한 거니까 아주 예외적인 상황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다른 지금 여기 교육장에 있는 딱 그 자리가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그거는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예, 잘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움짤로 저장하기 마쳤습니다. 움짤로 저장하기 마쳤어요. 자, 그러면 이 다음에는 움짤로 저장하기까지 했으니까 지금 영상 쪽은 다 끝났어요. 그래서 영상 쪽은 다 끝났고.